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입니다. 제가 노안 성당에 있으면서 한센인 나환우들이 모여 사는 현애원이라는 공소가 있었습니다. 그때 공소 어르신들에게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묵주를 굴릴 수만 있어도 그건 주님의 은총이요. 내가 내 두 다리로 성당 문턱을 넘어설 수 있는 것도 그것은 주님의 은총입니다. 성체 앞에서 앉아 있으면 너무 좋아. 노안 본당을 떠나고 몇 년 동안 현애원 공소를 지나갈 일이 있으면 빵과 우유를 사서 성당으로 갔습니다. 왜냐하면 환우분들이 매일 오후 3시에 함께 모여 성체 앞에서 묵주신공을 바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정말 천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런 천사들의 모습을 보여주시어 신자들의 기도를 먹고 사는 사제로서 삶을 살맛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교회는 주님 공현 대축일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공현이라는 말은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동방 박사들을 불러들여서 온 세상의 왕이라는 것을 공적으로 드러내신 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동방 박사들이 별의 인도로 예루살렘까지 온 동방 박사들은 길을 잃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왕궁에는 예수님이 아닌 헤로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루살렘에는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헤로데 임금이 백성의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디인지 물어보았더니 유다 베들레헴이라는 대답을 듣습니다. 그러자 헤로데 임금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하였습니다. 가서 그 아기에 관하여 잘 알아두시오. 그리고 그 아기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헤로데의 이 말에는 무서운 칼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마태오복음 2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크게 화를 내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내어 박사들에게서 정확히 알아낸 시간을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온 일대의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를 모조리 죽여버렸다.
그러자 박사들이 길을 떠나자 다시 별의 인도로 아기가 있는 곳에 멈춘 것을 보고 그 집에 들어가 엎드려 경배하였습니다. 또 보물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박사들은 꿈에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장에 돌아갔습니다. 박사들이 별의 인도 대신에 자기들의 생각을 따랐을 때 길을 잃고 말았지만 다시 마음을 돌이켜 별의 인도를 따랐을 때 길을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제1독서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일어나 비추어라. 너의 빛이 왔다. 주님의 영광이 네 위에 떠올랐다. 자보라, 어둠이 땅을 덮고 암흑이 겨레들을 덮으리라. 그러나 네 위에는 주님께서 떠오르시고 그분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오늘 머나먼 곳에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온 동방박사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또한 그 엉망진창의 몸뚱이를 가지고도 주님 만나러 가야 한다라는 한센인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고우님들도 인생의 길잡이가 되는 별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께 경배하고 치유받으러 갑시다. 그런데 박사들은 별의 인도로 길을 찾을 때는 잘 갔지만 별을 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길을 걸었을 때에는 길을 잃어버렸고 그 후에 다시 별의 인도로 아기 예수님을 찾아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걸었을 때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지만 거센 바람에 시선을 빼앗겨 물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물에 빠진 베드로를 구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빛나는 새벽별이면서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께서 고우님들 곁에 계십니다. 이제 고우님들은 슬플 때 함께하여 주시고 길조차 보이지 않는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길이 되어 주신 주님의 별의 인도로 매 순간 기쁘고 행복한 치유의 시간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몸과 마음을 치유하러 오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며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주님의 별의 인도로 매 순간 기쁘고 행복한 치유의 시간을 생각하면서 고우님들은 올 한 해 구세주의 성탄과 경배의 기쁨을 누리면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